제가 최근 들어 눈길이 가기 시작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바로 분해기라는 건데, 다른 서버에 가보면 1채널에 이렇게 분해기가 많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리부트는 인심이 야박한 건지 아무도 설치를 안 해놨어. 특히 리부트 서버에서는 일단 분해를 하게 된다면 혼자의 돌이라는 아이템이 나오게 돼요. 근데 그게 개당 가격이 무려 한 개에 30만 메소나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보분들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직접 따로 전문 기술을 안 올려도 되잖아요. 그게 저는 진짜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지금 아이템 맞추고 레벨업하고 할 거 산더미인데 언제 채집해서 언제 제작해서 언제 레벨 올리고 언제 분해까지 하냐고요. 그래서 그런 레벨에 구애받지 않고 분해할 수 있게 저도 상급 분해기를 만들고 싶었어요. 삐. 일단 만들어야 하는데 사실 저도 제작은 <laughs> 잘 몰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일단 연금술이 7레벨 이상이어야 하고, 또 분해기를 만들려면 NPC를 통해 상급 분해기계 레시피도 500만 메소 해야 돼요. 하지만 리부트에서 500만 메소 돈도 안... 애템. 레시피는 나중에 사고 희소꽃은 어떻게 만들면 되겠죠. 그래서 먼저 연금술 7레벨을 올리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쉬워 보이는 마조린부터 시작해서 라벤더도 만들고 자스민도 만들고 아무튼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재료 진짜 되는 대로 연금술에 있는 아이템을 싹 다 만들었어요. 약간 좀 <laughs> 치사한 방법까지 써서 한 3일 정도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 레시피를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NPC를 클릭하고 자연스럽게 스크롤을 쭉 내려보는데 없어. 안 팔아. 아니, 블로그에서는 분명히 판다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알고 보니까 일반적인 서버에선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리부트 서버에서만 판매를 안 하고 있더라고요. 아마 리부트 서버가 자급자족을 하는 그런 서버다 보니까 이런 분해기를 통해 좀 더 수월하게 하는 것도 재미를 반감시킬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막아놓은 건가 봐요. 아니. 자, 오늘은 이렇게 분해기를 만들려다가 못 만들었는데 <laughs> 아니, 나 3일 동안 <laughs> 뭐 한 거야. 이 시간에 육성이라도 할걸. 아니, <laughs> 상급 분해기 그거 보면은 뭔가 보랏빛깔 영롱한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꼭 만들고 싶었는데 좀 아쉬워요. 어차피 제작비를 만들려면 나중에라도 연금술 레벨 올렸어야 했으니까 이걸로라도 <laughs> 위안을 삼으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의 결론, 리부트 서버에서는 분해기를 만들 수 없다.